뭔지 모르겠는데 잡았다. 퓨즈 컷.
아, 뻥 못 잡았다. 애들 vertical 들어간다 이제.
내가 갈게.
어, 2층 그 아쿠아 창. 그쪽에 글로 가면 돼. 그 창에서 내가 죽었거든. 와, 몽탄을 데리고 왔다. 빠질 때 옆에 창문 조심해. 왼쪽. 와, 끔찍하다. 어우, 잡아야 돼. 나이스. 피하고. 다행이다. 잘했어. 뒤 오는 거 봐줄게. 오, 나이스 우디.
아, 씨.
잘했어. 와, 레전드 찍었다.
와,
You located a bomb. Op 4 last stop standing.
다시 성공.
아, 좀 위험하네.
앞에 있네.
누워 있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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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아, 아,
<laughs>
아,
아.
아, 쪼.
이라 죽는디. 어, 아, 여기 밑에 있다.
나이.
화장실 앞에.
미라 컷.
마리아 앞에.
미라 걸고 깼디.
마리아 앞에 있다.
You located a bomb.
어.
Bomb has been located.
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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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.
4 remaining.
나이스.
Op 4 neutralized.
차고 차고 엘리비서.
Located bomb.
차고 알리비.
죽이마, 죽이지마. 내 건데, 내 건데, 내 건데.
야, 중계 한 개, 차고 한 개. 중계 하나, 차고 하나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아, 빼니.
Exposed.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 One Op 4 remaining.
Last 차고. Last 차고였어. 지금 몰라.
아, nice.
Nice. 일단 왜 밖에.
아, 애쉬.
아, 빨리 나 복귀하겠네.
애쉬, 애쉬랑 에이스, 에이스 다운.
나 복귀하고.
다시 다운.
Op 4 has located a
애쉬 여기. 에이스 핑.
오, 예, 노매드 red. 빨개 있어, 노매드.
빨핑.
Located by Op. Op 4, last stop standing.
라스트.
와.
Op 4 eliminated.
밴디 컷. 여기 잠가주세요.
들어가, 들어가.
아리바이 컷, 아리바이 컷, 아리바이 컷. 아, 표준님, 표준님, 그만!
Op 4 last stop standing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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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한 명, 한 명 어디지?
Bomb has been located.
아이스.
You located a bomb.
기억자 있어요?
Nice.
아이스.
Op 4 eliminated.
아니, 표준님, 그렇게 대담하게?
Friendly mission successful.
나 수류탄 던졌는데?
<laughs>
어.
제 이름 까먹었다. 제 람보드네.
<laughs> 마에스트로.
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.
마에스트로.
마이스터, 마이스터.
<laughs> 오, 게이드.
마에스트로 차고.
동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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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른 거 동계?
그래서 애쉬 따야 돼. Nice. 다운, 다운, 다운.
다운, 다운, 다운.
마에스트로 다운.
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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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
됐다, 됐다.
One Op 4 remaining.
됐다. 야, 디퓨저.
나이스.
오, nice.
Located a bomb.
소재 뮤트?
Bomb has been located.
뮤트 계단 올라가요. 인 했어요, 네크?
야, 사이트 없다. 사이트 아무도 없어.
콜링 했어요. 1층에 두 명이 있어요.
사이트 아무도 없어.
그러게. 서러우면 되겠는데?
저 콜링 한 번 더 할게요.
아, 나가 있네.
이제, nice. <laughs> 진짜.
오, 오, 무성 찍었다.
내 떨군 거 디퓨저 먹어줘.
아, 깜짝아. 밴딧,
아.
안 돼.
반피.